따뜻한 도움의 손길과 마음을 전하는 보조기기. 보조기기는 장애인, 노인 등의 신체적, 정신적 기능을 향상 보완하고 일상활동의 편의를 돕기 위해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 각종 기계, 기구, 장비를 말합니다. 2017년 장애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약 80%의 장애인이 매일 보조기기를 사용하며 그중 25%에 해당하는 장애인은 하루 11시간 이상 보조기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충청남도는 2018년 12월 기준 212만 명 이상의 전체 인구 중 13만 명 이상의 장애인구와 37만 명 이상의 노인 인구수를 기록하며 보조기기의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. 2019년 10월에 설립된 충청남도 보조기기센터는 효율적인 보조기기 지원 및 활용 촉진에 대한 법률에 따라 보건복지부와 충청남도의 지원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장애인, 노인 등의 완전한 사회 참여와 삶의 질 향상에 앞장서는 대표 기관입니다. 충청남도 보조기기센터에서는 대상자의 욕구 확인 및 적합한 보조기기 선택을 위한 상담 및 평가, 콜센터, 견학, 전문인력 교육 등을 통한 정보 제공, 대상자에게 적합한 부처별 공적급여와 그 외 민간급여 사업 연계, 보조기기 수리, 점검 및 세척을 수행하는 보조기기 유지관리 서비스, 서비스 제공 후 지속적인 사후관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모든 서비스는 접수에 따라 상담 및 평가, 적용 및 훈련, 재원 확보, 유지관리, 종결, 사후관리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을 통해 운영됩니다. 또한 특화 사업으로 보조기기 맞춤 개조 및 제작, 3D 프린터를 사용한 보조기기 서비스, 평가 도구를 사용한 대상자 평가를 수행하고 있습니다. 충남 보조기기센터는 충청남도에 거주하는 모든 장애인 및 노인이라면 누구나 방문 접수, 전화 접수, 홈페이지 접수를 통해 이용 가능합니다. 작은 변화가 주는 큰 행복. 함께할수록 따뜻해지는 세상. 충청남도 보조기기센터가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.